알코올량은 이게 좀 덜 하는 것 같은데 아까보다?
네, 약간
와, 이것도 짜다. 응.
살짝 그.
짜고 구수하고.
예.
우리가 이런 라면을 먹었단 말인가?
어우, 향은 괜찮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거부감은 별로 없네.
향은 괜찮아요?
예.
이게 라면하고 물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누룩하고 했기 때문에 이걸 먹고 우리가 사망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라면 막걸리의 새로운 그 신기원을 연다. 앞으로 라면 막걸리가 인스턴트 막걸리로 개발이 돼서 세계의 술 역사에 있어서 새로운 장르를 열면은 얼마나 좋겠는가, 이런 생각으로 라면 막걸리를 지금 만들었어요. 라면 막걸리를 만들어서 이 두 가지는 발효를 한 5주 정도 시킨 거거든요. 상당히 발효된 상태에서 층분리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나를 보기 위해서 5주까지 끌었고요. 원래 생각에는 일주일 정도 지난 뒤에 알코올 도수도 제거하려는데 5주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양옆에 있는 술들은 지난 봄에 술을 빚었기 때문에 한 석 달 정도는 지난 라면 막걸리거든요. 라면 막걸리 윗면에 떠 있는 것들은 지방 성분이 식물성 지방인 팜유입니다. 이것은 신라면으로 된 건데 위에 지방이 떠 있다가 지방이 조금 가라앉은 모습, 전분이 있으니까 알코올이 생성됐는데 술이 호쾌하게 술이 된 것 같지는 않아요. 이건 삼양라면이고, 삼양라면이 맑은 술이 조금 더 떴네. 산성 누룩을 썼는데 이 누룩 속에 주로 있는 것은 전분의 당화효소이기 때문에 술에 있어서 지방은 좀 저해 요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라면 막걸리를 빚어보면서 놀라웠던 것은 누룩이 분해시킬 수 없는 식물성 팜유 기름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줄을 몰랐고요. 이걸 잔을 따라서 씻더라도 잔에 기름기가 묻어 있어서, 아, 이렇게 식물성 지방을 라면 하나를 먹으면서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는가? 그리고 술을 맛보았을 때 진짜 짭조름한 술이에요. 간이 많이 배인 이 짙은 그런 술이 됐어요. 그래서 술이 알코올 발효는 된다. 왜냐하면은 라면 속에 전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면을 삭혀서 지금 물을 1리터를 넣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물의 양이 들어가 있는데 면이 이렇게 짰던가? 보통 라면에 이 염도를 1.2에서 1.5 정도로 보거든요. 라면 자체가 스프를 넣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짜더라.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양라면 막걸리를 여과시킨 건데요. 지금 술덧을 따라서 여과지에다가 걸렀는데 아주 미세한 입자들, 밀가루로 만들어지고 또 팜유가 들어있어 지방이 들어있고 해서 미세한 입자들이 필터지에 걸러져서 지금 떨어진 술들은 약간 붉으스름한 빛이 들고 노란색이 좀 짙은 이런 정도예요. 신라면을 거른 건데, 신라면은 삼양라면보다는 약간 더 색깔이 짙어요. 걸러진 입자들을 보면은 아주 미세하게 삭은 밀가루 가루들의 입자에 의해서 떡져져 있고, 식물성 지방인 팜유가 들어있어서 아주 손에 이 지게미가 닿으니까 기름이 손에 묻은 것처럼 세제를 써야 될 정도로 손이 이렇게 미끈거리고 끈적거림이 있어요. 알코올 도수가 얼마 나왔는지를 이게 지금 증류해 가지고 보는데요. 지금 알코올 도수는 한 12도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12도 정도 알코올 도수가 나오면은 상당히 높게 나왔다 이렇게 여겨지는 거죠. 이게 왼쪽에 있는 것은 여기 있는 술은 신라면이었고요. 여기에 있는 것은 삼양라면인데요. 삼양라면 몇 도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양라면이 11.1도 정도 나왔고 신라면이 12도가 나왔어요. 신라면이 조금 맛이 강하더라고요. 훨씬 더 짭조름해요. 알코올 기운이 가릴 정도로 짭조름한 맛이 강한 그런 라면 막걸리가 됐네요. 그래서
무슨 향내 나는데요?
향이 나면서 구수한 향이 나네요.
구수한 향도 나고 달달하고 초콜릿
구수한 향이 나고 향 자체는 뭐 그럴싸해. 그렇지?
달콤 과자.
뭔가 이렇게 많은 부재들이 들어가서 술이 됐다라는 느낌을 주는 지금 상황 속이에요. 황금색이 완전히 돌고 약간 붉은색까지 있어요. 이건 삼양라면을 가지고 만든 라면 막걸리인데요. 처음에는 단맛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짠맛이 깊게 박히면서 신맛도 좀 있네요. 신맛도 있고, 근데 짠맛이 전체적으로 압도하면서 알코올의 맛을 이렇게 가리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맛이냐 이렇게 뭔가 불량식품 <laughs> 얘기하던데, 불량식품이라는 게 불량이라기보다는 맛을 이렇게 간을 조금 잘못 맞춰서 국물이 좀 짜진 것 같은 느낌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알코올 기운이 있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네, 두 번째, 이 술은 신라면을 가지고 만든 술이고요. 여과를 했기 때문에 탁하지만 이거 막걸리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고요. 짭조름, 깊게 쿡 찌르듯이 짭조름해요. 맛이 조금 풍부한데 약간 기름지기도 하고요. 이 라면에 간을 안 한다고 한다면 라면이 가지고 있는 고소한 맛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술로서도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라면 수프 대신에 누룩가루를 그 지방 분해 효소도 조금 넣는다고 한다면 훨씬 더 훌륭한 라면 막걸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짜요. 국물이 좀 짜. 좀 국물이 좀 밭았다. 밭아서 짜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하지만 라면 막걸리 이 정도면 성공했다. 이상 막걸리 학교에서 라면 막걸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